안녕하세요, 드렁큰입니다. 자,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전통주 선물 세트를 소개하러 전통주 갤러리에 직접 왔습니다. 자, 가볼까요? 네. 자, 이쪽으로 오시죠. 자, 우리 술, 우리 전통주를 추석에 선물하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가 전통주 갤러리에 와서 좋은 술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한번 보시죠. 이쪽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술이 있습니다. 자, 오, 술이 엄청 많네요. 여기 보시면 이강주 연화주병이라고 해서 좀 고급스럽게 나온 패키지가 있어요. 야, 이거 선물하기 너무 좋은데요. 이런 건 좀 고급 선물입니다. 77,000원. 자, 잔 두 개 포함해서요. 일단 요건 병소장 가치도 있겠네요. 선물하시면 아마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. 가격이 77,000원 적당합니다. 여기 또 고급술이 또 있습니다. 문배술 명작. 문배술 하면 우리나라 중요 무형문화재 세 분 중에 한 분입니다. 요게 명작이 가장 비싼 세트예요. 여기 잔도 보시면 금장으로 명작이라고 써 있습니다. 병도 도자기를 굉장히 독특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거 뭐 도자기 값만 해도 11만 원이 넘겠는데요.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가격은 11만 원이지만 저희 드렁큰킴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할인해 드릴 겁니다. 그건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자, 이쪽에도 보시면 이강주가 또 있네요. 눈꽃주병이라고 해서 22,000원. 이거는 그냥 선물하시기에 너무 좋은데요. 가격도 좋고 병도 예쁘고요. 그냥 편안하게 선물하시기에 가격이 아주 괜찮습니다. 또 있네요. 또 있어. 이야, 이 문배술 보시면 야, 이 용문양 보이세요? 문배술 용상이라는 술입니다. 요것도 가격이 좋아요. 믿어지지 않겠지만 31,000원입니다. 야, 이거 선물하면 제가 보기엔 뭐 웬만한 분들은 굉장히 고가의 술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, 술이. 자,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자, 이쪽 보시면 여기 또 재밌는 게 있어요. 추석 선물 전통주 10% 특별 할인 들어갑니다. 갤러리 와서 구매하시면 지금 원래 가격보다 10%를 더 할인해 주신답니다. 여기 보시면 제주 고소리술, 요게 정가가 지금 65,000원인데요. 10% 할인해서 58,500원. 요거 보시면 저희가 늘 말씀드리는 소줏고리 모양입니다. 이게 소줏고리 모양으로 돼서 저도 먹어보고 싶은 술이거든요. 고소리술. 이게 굉장히 유명한 술입니다. 잔 이렇게 다 포함해서 세트로 가격이 58,500원입니다. 선물하시기에는 아마 아주 좋은 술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이강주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문배술이 있어요. 요것도 10% 추가 할인 들어가는 품목 중에 하나인데요. 이 문배술이 굉장히 유명한 작가분하고 콜라보해서 만든 작품입니다. 장욱진 화백님이신데요. 이중섭 화가 아시죠? 이중섭 화가님하고 동급인 아주 유명하신 화가님하고 콜라보해서 이렇게 만병 특별 생산하셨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소장 가치가 있지 않을까. 잔도 제 눈엔 너무 예쁘게, 요거 한잔하면 또 기분 좋아지겠네요.
요것도 10% 특별 할인해서 25,000원입니다. 원래 정가는 지금 27,800원인데요. 10% 특별 할인해서 25,000원에 판매하신답니다. 만병 특별 생산이니까요. 요거 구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가격도 좋고요. 선물하시기도 좋고. 또 보시면 저희가 전에 소개했던 능이송이주 기억하시나요? 제가 굉장히 시다고 얘기했던. 근데 너무 말끔해서 식전주로 굉장히 좋은 술이에요. 이 능이송이주도 여기 다 들어있어요. 가격은 21,600원, 두 병에 괜찮지 않습니까? 자, 그리고 또 10% 특별 할인하는 술이 있어요. 세종대왕 어주. 요게 2019년도에 대통령상을 수상한 좋은 술입니다. 이 술도 23,400원에 특별 할인 중입니다. 10% 할인하니까 한번 드셔보실만 하실 겁니다. 여기 보시면 또 이 10% 특별 할인 중에 하나가 더 있어요. 한산 소곡주, 저희가 한번 리뷰했었죠. 사실 요 술은 이제 우리가 차례주를 쓸 때 일반적인 차례주 말고 조금 더 우리가 좋은 술, 우리 술로 하고 싶다, 그럴 때 한산 소곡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가격이 지금 세일해서 13,500원이에요. 차례주로 쓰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특별 할인에 대한 말씀을 드려야겠죠. 문배술 명작 11만 원짜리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고운달이라고 오미나라에서 만든 고급술이 있습니다. 36만 원인데요. 드렁큰킴 채널 구독자라고 말씀하시면 여기서 특별 할인 해주신답니다. 자, 요거 두 병, 백자로 만든 똑같은 병이 있어요. 그것도 두 병, 작은 거 두 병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문배술 명작, 그거까지 해서 특별 할인 들어갑니다. 꼭 드렁큰킴 구독자라고 말씀하시고요. 현장 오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진짜 마음에 쏙 들어요. 패키지 잔 선물하시기에 너무 좋아요. 패키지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예쁘죠? 요거 또 굉장히 매력 있네요. 제가 사갈까 봐요. 나중에 한번 사서 제가 따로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오늘 추석 특집으로 선물 세트를 준비해 드렸고요. 올 명절은 다른 명절보다 조금 더 힘든 시기지만 열심히 이겨내서 좋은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올 추석은 좀 많이 움직이지 마시고요. 선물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, 재미있는 방송으로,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